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번에 그러니까 요괴워치 문방구 가서 짝퉁 사고 막 그런 거 했잖아요. 올렸을 텐데, 자, 지금은 이거 뭐냐, 400원짜리 점토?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캔디, 이거 이렇게 봉지에 들어있는데 이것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오픈해서 만지기는 일단 만져보긴 할게요. 손에 안 묻네? 그럼 만져야지. 자, 너도 가고. 살짝 이 색이 금 색이 좀 그렇긴 한데, 야광? 야광이야? 야광이야? 야광이 아니구만. 아, 잠깐만. 야광이야? 야광이야? 아, 모르겠다. 아이고, 뭐, 잘 끊어지네. 아, 제가 면발 한번 만들어 보고 오겠습니다. 짜잔. 자. 잠깐만. 자, 다시. 뭉치고, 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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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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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자, 헛, 헛, 헛. 자, 냄새는 괜찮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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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머나, 어머나. 헛, 헛, 타, 타, 타. 헛, 헛, 헛. 아우, 힘들어. 자, 이렇게 해서 면발이 완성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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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뭔가 랩이었나?
잘 끊어지고, 그렇네요. 아, 손 아파. 네, 손이 아팠긴 했지만 알만은 했습니다. 히히히히. 자, 다음으로 맛있는 짜잔. 맛은 모르겠지만 먹어보겠습니다. 아, 뭐야. 맛없게 보인다. 맛이 있을까? 뭐야. 오, 신기하다. 자, 초점 C. 초점 잡아주시고. 초점 C. 이렇게 던졌습니다. 음? 살짝 불량식품 맛이에요. 그러니까 파인애플 맛. 그럼 안녕.